어?
여기다 부어버릴까?
어, 거기다 보면 되지.
어, 그, 요거를 떡을 치우고.
떡 치우고.
나한테 떡을 야, 오빠 거기 놔두면 안 돼.
혼나니까.
아, 괜히 또 딱 부었다가 왜, 왜 부었냐는 동 먹으면.
어, 여기도 있어. 여기다 주면 되잖아, 국수.
응. 나 컵, 나 컵, 컵에 조금만 먹으면 돼.
컵 하나,
응. 이거 가져와요.
거기서 나눠
한 접시 가져와.
한 한 젓가락씩 먹어 그냥.
어허, 이게
대장님도.
언니가 밥 한 숟갈 더.
어.
얼핏 하얀 땅에 그날 밤 그 저녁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.
가사를 잘 모르는
기타줄에 싫은 사랑 유라의 사랑 짜자자자 잔짜 울었다. 오케이 나의 기타여.
아, 이게 가다가 잘 모르니까.
어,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, 한 송이 꽃이 될까, 내일 또 내일.
눈동자에 어린 얼굴들은 잊혀져간 나의 모습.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. 멀고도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. 한 송이 꽃이 될까. 내일 또 내일.
상쾌하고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
우리 학생들 즐거웠습니다. 역시 수월의 학생들은 역시 이렇게 항상 좋은 곳만 찾아다니는 것 같습니다.
명품, 명품 산행이.
어이, 화이팅!
너무 즐거웠습니다.
이거 뭐로 아닙니까?
물도 깨끗하고 바람이 부니까 이 머리가 싹 보이는데요.
상쾌하고.
아, 저기.
아주 오늘 너무 바람도 불고 또 이렇게 안 나올라다가 나와가지고 대장님도 뵙고 참 좋았어.
비타민 받아 즐겁고.
또 우리 비타민을 보니까 사랑스럽고.
얼마나 좋아, 행복하지?
네.
네.
아, 열심히 고기 숨겨 있는데. 아, 이거 막 머리 아프고 이거 다시야.
똑바로 네. 이게 무슨 분이라고요, 여기가?
걔는 무슨 문인데?
여성문, 여성문.
여성분?
더워가 너무 더워. 전신이 하나도 없었나, 한강변 쪽으로.
널 보고.